파리 생제르맹은 이십구일 프랑스 리그앙 십 라운드에서 스타드 브레스투아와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현재 피에스지는 승점 십팔 점으로 리그 삼 위, 브레스트는 승점 십오 점으로 리그 육 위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브레스트전을 앞두고 열린 사전기자 회견에서 엔리케 감독에게 이강인에 대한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에 대해서 아주 많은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대하는 선수다. 우리는 그가 얼마나 잘하는지 알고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이강인은 공을 잃지 않고 드리블을 앞세워 수적 우위를 만든다. 심지어 그는 수비나 공격이나 신체적 능력이 탁월하다라면서 여기에 다재다능하다. 그는 측면 공격수나 미드필더, 심지어 제로톱으로도 뛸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강인의 개인 기량에 대해 극찬한 엔리케 감독은 이런 자질을 가진 선수를 지도하는 것은 감독으로 매우 기쁜 일이다. 이강인의 재능은 분명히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만족감을 나타내며 팬들의 관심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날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오른쪽 윙 포워드로 뛰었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를 주도하던 피에스지는 전반 십오 분 프랑스의 신예 에메리의 강력한 중거리 오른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왜 선발로 중용받고 있는지, 프랑스 대형 유망주인지를 증명하는 멋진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전반 십칠 분 이강인에게 찬스가 한번 왔는데요. 음바페가 전환 패스를 잘 넣어줬는데 우천 관계로 제대로 퍼스트 터치가 안 되며 아쉽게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전반 이십 분에는 하무스와 이 대 일 패스 후 찬스를 맞이하여 오른발 슈팅을 때리면서 골키퍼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멋진 이 대 일 패스로 수비를 벗겨냈는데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전반 이십칠 분 역습 상황에서 이강인의 아웃 프론트 스루 패스로 한 번에 음바페에 찔러주는 굉장한 패스가 나왔고 음바페가 마무리하면서 이강인의 어시스트가 나왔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칠십사 분을 소화하며 패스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했고 도움 한 개와 키패스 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크로스와 롱패스도 네 번 시도해 두 번이나 성공시켰습니다. 모처럼 드리블도 삼 회를 시도해 두 번을 성공했습니다. 유효 슈팅도 두 번이었습니다. 수비에서 열네 번이나 지상 경합을 해 일곱 번을 성공시켰고 태클도 사 회나 기록했다. 풋몹은 이강인의 평점 팔 점 일 점을 줬습니다. 최고 평가를 받은 에메리과 멀티골을 넣은 음바페에 이어 팀 내 세 번째로 높은 순위였습니다. 다른 매체들의 반응도 다르지 않았는데요. 프랑스계 프렌치 풋볼은 이강인에게 평점 칠 점을 주며 이강인은 공격 지역에서 공간을 찾는 능력과 완벽한 패스로 깊은 인상을 남겼다. 후방에서 음바페를 향한 패스는 뛰어난 테크닉과 시야를 보여줬다고 칭찬했습니다. 피에스지 커뮤니티는 이강인의 도움에 대해 이강인의 사탄과 같은 패스라고 박수를 보냈고 프랑스 리그 공식 에스엔에스는 마에스트로라며 이강인의 활약상을 한 줄로 요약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졸전 경기력 속 파리생제르맹이 삼 대 이로 꺾고 승점 삼 점을 챙겨갔으나 말 그대로 겨우 이겼습니다. 하지만 이강인 선수는 환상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홀로 빛났습니다. 환상적인 어시스트에 현지 팬들도 난리가 났는데요. 먼저 리그앙 공식 사무국에서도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이강인을 극찬했습니다. 그라운드의 지휘자, 중원사령관이라는 뜻의 마에스트로라며 극찬을 했습니다. 전반 이십칠 분 역습 상황에서 이강인의 out front 스루패스로 한 번에 음바페에 찔러주는 굉장한 패스가 나왔고 음바페가 마무리하면서 이강인의 어시스트가 나왔습니다. 피에스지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강인의 멋진 어시스트를 업로드하며 조명하였습니다. 공식 계정에서는 이강인의 결정적인 패스라며 찬사를 보냈고 팬들은 월드클래스 디마리아도 저렇게 패스했었던 장면을 올리며 찬사를 보낸 팬도 있었습니다. 또한 매우 높은 수준의 집단을 놀라게 하는 것은 이런 종류의 패스밖에 없다. 그게 누구한테나 주는 게 아닌 이유죠. 라며 음바페에게 환상적인 패스를 했고 그 환상적인 패스를 한 이강인 선수의 수준이 엄청나다며 치켜 세웠습니다. 또한 경기의 시작입니다. 이강인도 아주 잘해요. 브레스트일지라도 나는 처음 삼십 분 안에 이 두 개가 매우 좋다고 생각한다. 마술적인 패스였어. 뎀벨레는 진짜 아웃이다. 레알의 비니시우스보다 낫다. 벨링엄을 보는 것 같았어. 이 마술사 이강인은 시즌 일 분기에 네이마르와 메시가 몇 년 동안 피에스지에 가져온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왔다. 나는 이 선수를 좋아한다. 그는 아마도 피에스지가 지금까지 영입한 선수 중 최고의 선수일 것이다. 그는 정말 대단해요. 이강인님 감사합니다. 그는 아시아의 네이마르야. 우리 수비진은 정말 참담하다. 코너킥이 너무 불안해. 코너킥으로 수비진에게 보내기만 하면 찬스가 만들어지고 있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지 팬들의 반응 속 왜 갑자기 뜬금없이 레알 마드리드의 벨링엄, 비니시우스가 언급되나 싶으실 텐데요. 최근 보도에서 레알이 음바페 영입을 포기할 수도 있다. 홀란드나 음바페의 영입에 지나치게 힘을 쏟지 않을 수 있다. 왜냐하면 현재 레알의 비니시우스, 벨링엄이 잘해주고 있고 어리고 이들이 레알의 중심이기 때문이다라는 기사가 나오며 음바페가 팬들의 입에 오르내렸기 때문입니다. 실제 그 기사를 믿는다기보다 이런 기사가 나와서 팬들이 벨링엄, 비니시우스를 이야기하는 모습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기대하던 이강인 선수의 키패스에 이어 음바페 선수의 마무리가 나오며 멋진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리그 일 호 도움을 아웃프론트킥 스루패스로 마법 같은 어시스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특별한 선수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우리 이강인 선수입니다. 여기에 풋메르카토는 이강인은 항상 날카로운 플레이를 펼쳤다. 그의 기술적인 품질은 여전히 매우 인상적이라며 그는 음바페의 득점을 돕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다만 공을 많이 만졌지만 후반전에선 기여도가 줄어들었다라고 평가했는데요. 막시풋은 평점 육 점 오 점과 함께 우스만 뎀벨레를 대신해 나온 이강은 흥미로운 모습을 보였다.
위험에 빠지기도 했지만 그의 움직임은 변화를 가져왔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구공민은 평점 육 점을 주면서 이강인은 아시안게임에서 복귀한 이후 탄력을 받았다라며 스트라스부르를 상대로 흥미로운 경기를 펼친 뒤 밀란전에서 득점에 성공한 그는 다시 한번 매혹시켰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팬들에게 관심과 지지를 받고 있는 보도 중 하나인데요. 공식 피에스지 홈페이지에서의 보도입니다. 피에스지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전반 이십팔 분은 기쁨이었다. 음바페, 이강인 등이 밝게 빛났다. 이 전략은 성과를 냈다. 우리의 보석들이 재능을 빛냈다. 음바페는 고속열차가 됐고 그렇게 만든 건 이강인의 패스였다고 강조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유로스포츠는 음바페가 박스 안으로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갔다. 그 패스를 넣은 이가 이강인이다. 피에스지는 이 대 영으로 리드를 잡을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유로스포츠는 이강인에게 평점 칠 점을 부여했는데요. 무려 음바페와 같은 평점이었습니다. 한편 아스는 이강인의 자질과 희생이 빛났다. 에이씨밀란과 유씨엘에서 득점에 성공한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매 순간을 활용하고 있다. 이강인은 특별한 패스로 음바페의 골을 가능하게 만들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칠십삼 분에는 이강인 선수를 빼고 비티냐를 투입시키는 엔리케인데요. 정말 폭망 경기력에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 경기보다 피에스지 경기를 보니 정말 차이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하긴 현재 세계 최고 리그에서 일 등하는 팀과 리그앙에서도 삼 위로 답답한 팀의 경기력이 당연히 다를 것 같습니다. 결국 이강인 선수는 소파스코어 칠 점 이 점 후스코어드닷컴 칠 점 육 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팔십육 분까지도 이 대 이 무승부를 형성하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의 모습에 팬들은 분노하고 있었는데요. 리그앙에서 가장 형편없는 감독을 가지고 있는 파리. 이 실점이라니 정말 수치스럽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내 팬분들도 마지막에 거칠어지는 모습에 차라리 교체된 게 다행이다. 다치면 안 된다 강인이. 강인이와 음바페의 연계가 매끄러웠어. 점점 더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환상적인 어시스트였어. 주전 경쟁에 청신호가 켜졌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그앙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음바페와의 호흡이 좋았다고 평가하며 강력한 어시스트 인상적인 경기력이었다며 호평을 보냈습니다. 정말 답답한 피에스지의 경기력 속 이강인의 환상적인 리그 일 호 도움이 강렬했던 경기였습니다. 환상적인 도움으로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음바페와의 호흡도 좋아 보였는데요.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